초등 일부 겨울 성경 캠프가 일월 삼십일부터 삼십일일까지 있었습니다. 신나는 성경 탐험, 마태복음부터 사도행전까지라는 주제를 가지고 아이들과 선생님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준비하신 하나님의 세밀한 계획을 알 수 있었습니다. 초등 일부 아이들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잘 성장할 수 있도록 성도님들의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 중등부는 일월 이십칠일부터 이십팔일까지 일박 이일 동안 나는 누구인가 라는 주제로 진행되었습니다.
뽕나무 올라가잖아. 뽕나무 올라가서 누구 만나지? 예수님 만나잖아.
이번 수련회를 통해 학생들이 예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자녀라는 정체성을 깨닫게 되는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중등부 학생들이 앞으로 정체성을 잃지 않고 살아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파워 고등부는 일월 이십구일부터 삼십일일까지 이박 삼일 동안 빛을 들고 세상으로라는 주제를 가지고 겨울 수련회를 진행하였습니다. 말씀과 기도, 찬양을 통해 참 빛이신 주님을 만나고 합창을 통해 하나 된 은혜의 시간이었습니다. 이번 겨울 수련회를 위해 섬겨주시고 기도해주신 모든 성도님들께 감사드리며 아이들과 청소년들이 세상의 빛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계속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